어제 출발할 때 밤에 씻고 새벽에 버스 타서 이제 아침에 공항 도착해서 오후 한 시에 비행기를 타고 해서 지금 한국 시간으로 밤 자정? 밤 열두 시쯤 될 거예요. 그래서 한 스물네 시간 넘게 못 씻어가지고 일단 좀 바로 씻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방은 이제 부모님이 주무실 방이에요. 침대 겁나 크고 밑에 카페트도 이렇게 고급진 카페트 있고 자면서 티비 보고 view도 되게 좋아요. 보시면 지금 여기가 오십육 층이거든요. 아주 view가 멋집니다. 여기가 화장실인데 여기 보시면 지금 넓어서 지금 다 카메라가 안 잡혀요. 이렇게 세면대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샤워하고 여기 이렇게가 욕조가 있어요. 욕조가. 아, 이게 전체적인 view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 되네 이게. 아무튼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뭐 하나 있어. 아니, 아, 이거 뭐 하나 있네. 맞다. 이 김치 시킨 거. 이거 돼지고기 하면 맛있다. 이거 뭐야? 이거 무가? 어, 무다. 부자 아우가 이미 이 음식을 잘 안 하는 거라 스타일이라.
내, 내 말을 자꾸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음식을 내가 많이 했어. 여러 가지를 이래. 어머야.
지금 러시아 지하철 타러 가고 있는데 러시아 지하철은 전쟁 같은 거 날 때 거의 방공호로 쓰인다고 해요. 그래서 지하철 깊이가 엄청 깊다고 합니다. 지금 카메라 완전 상황이 안 되는데 나중에 밑에까지 내려갔을 때 깊이를 보여드릴게요. 저희 나라 그 사당역인가? 거기가 엄청 깊은 걸로 아는데 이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지금 굉장히 깊게, 깊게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가족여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저희 부모님이랑 누나, 매형이 초상권을 못 얻어가지고 사진을 영상에 담을 수가 없네요. 좀 아쉽습니다. 여기 호텔. 야경이 예쁜가?
야경 이쁘지?
아,
여기 밤에 오면은 조명 써서 야경 되게 이쁘.
아, 예, 동상 이거 누구야?
설명하고
<laughs> 아, 저 형 나레이션을 넣어야 되는데. 이것, 이것도 박물관이야? 이거. 아, 아, 이제 광장에 도착했는데요. 지금 바깥에 햇살이 너무 세서 선글라스 좀 바꿔 끼겠습니다. 아, 러시아가 다른 데는 굉장히 황폐했었는데, 굉장히 황폐했었는데 여기 보니까 사람이 되게 많네요. 사람들이 여기 다 몰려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아, 진짜 라이브로 다 찍고 싶은데, 아, 진짜 그게 너무 아쉬워요. 진짜 너무 예쁜데 주변이 아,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지금 오늘 일 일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다 굉장히 예쁘거든요. 제 눈엔. 네.
이게 꺼지지 않는 거 보이시면 밑에서 가스가 계속 나오는 거지.
아. 음.
이게 꺼지지 않고 타는 거고.
음.
이 서 있는 뭐라고 해야 되지? 군인들이라 해야 되나?
어.
그 사람들이 이제 교대를 하는 거지. 열두 시에 교대를 할 건데.
이교대?
아니, 그냥 교대를 할 건데.
아, 열두 시에?
어, 열두 시에 할 건데.
어.
어, 열두 시까지 기다릴 순 없고.
어.
어제 보고 시간 되면 나오던지.
어. 또.
시간이 안 맞을 것 같아.
아, 그래. 이게 박물관인가? 뭐 아마 그럴 거예요. 옛날에는 모스크바 대학이었다고 하는데 네, 박물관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저쪽에 보시면은 동상, 뭐, 뭐 스탈린인가? 뭐 모르겠다. <laughs>
주코프 장군이래.
주코프 장군.
가자.
부활의 문이
부활의 문이래요. 여기가 제로 킬로미터라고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다른 나라까지 거리가 얼만지 나타내는 그런 음, 기준점 같은 곳이래요.
모스크바의 기준점이지.
가운데 사람들이 서서 막 동전 던지는데 이게 뭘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
기준점이래.
약간 우리나라에서 분수에 동전 던지고 소원 비는 뭐 그런 건가? 오늘 행사를 하나 봐요. 여기 원래 천막이 없이 그냥 뻥 뚫린 광장인데 막 들어서 가지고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래?
Вас приветствовал город Калининград. Аплодисменты очаровательным барабанщицам. Друзья, именем
이게 꿀 축제라고 하는데 막 그다지 막 꿀이 메인이고 그런 건 아닌 것 되게 다양한 부스들이 열렸어요. 보면은 뭐 악기나 일반 상점, 아이스크림 가게 이런 것도 많고. 네?
레닌 묘.
아, 레닌의 묘.
어. 왜 레닌 시체가 들어있어. 강제 처리를 해가지고 들어갈 수도 있는데 오늘은 다 막아놨다.
아, 어. 아, 천막 딱 없었으면 되게 예뻤을 것 같아요.
백화점을 가서
백화점 한번 성 바실리 성당에 왔습니다. 근데 지금 역광이라서 여긴 좀 안 예쁘고 반대편으로 가볼게요. 여기가 러시아에서 제일 맛있는 아이스크림 파는 데라고 하네요. 백화점 안에 있는데 아까. 근데 진짜 되게 부드러워. 진짜 맛있어. 이거는 체리예요, 체리. 체리랑 뭐 블루베리, 바닐라, 피스타치오 여러 종류 있다고 해요.
팔백만 원, 일억, 일억 육천.
몰랐는데 여기 분수 안에 수박이 들어있어, 수박이.
네.
음.
거의 만병통치약이지. 염증에 되게 좋고, 어, 염증에 좋아, 항염작용이 있고, 염증에 좋기 때문에 암에도 좋고, 되게 위, 위염이랑 위장에도 좋고, 거의 만병통치약이 엄청 좋은 게 많아.
염증? 어. 음. 음. 무슨 버섯이라고?
차가버섯.
차가버섯. 아, 여기는 진짜 야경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밤에 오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돌바닥 있는 데가 다 전체가 원래 붉은 광장인데 오늘 무슨 행사를 한다고 이렇게 울타리를 쳐놨어요. 네, 그래서 지금 울타리가 쳐져 있는데 원래 이런 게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 붉은색 벽, 이게 크렘린이라고 해서 그 성벽, 성벽이고 저 안에 성이고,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성 바실리 성당. 아, 역광인가? 아, 진짜 선글라스 껴가지고 지금 잘 안 보이네. 아, 잘 보이는가? 어, 잘 보이는 것 같다. 그게 아이스크림 생겼어. 소프트 아이스크림처럼 생겼어.
여기가 자랴지의 공원이라고 러시아 월드컵 할 때 지금 지어졌대요. 보면은 나무들이 전부 다 하얀색 자작나무고 사람 되게 많고, 음. 누나고. 음. 아, 근데 날씨 너무 좋다. 딱 날씨 좋을 때 잘 왔네. 왜 말 안 해? 지금 스카이워크를 걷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높은 건 아니고 다리가 좀 예쁘긴 해요. 어, 약간 투명 구름다리. 와, 저 사람 엄청 많은 거 봐.
어,
저기가 전망대인가?
어, 저기, 저기서 찍으면 로봇.
아, 오늘이 사람이 없는 편이래요. 날씨는 엄청 좋은 날인데 사람이 별로 없어. 별로 없대. 여기가 무슨 공원?
자랴지.
자랴지의 공원에 구름다리 같은 곳에 전망대예요.
어, 지금
뭔가 되게 예쁘게 꾸민 듯 하면서 사람 냄새가 나는 그런 기묘한 느낌의 나라입니다. 아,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그 러시아 옆에 조지아라는 나라가 있는데 거기 음식을, 전통 음식을 한다 하더라고요. 네. 러시아 음식도 먹고 싶었는데 러시아 음식은 딱히 뭐 맛있는 게 없대요. 네, 그래서 조지아 전통 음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대는 그냥 다 무난무난하네.
그만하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보르시.
여러 개 해서 나눠 먹는 것처럼 하면 좋아.
음, 워터크림.
이걸 넣어서 섞어 먹는 거거든요.
아니, 옥수수 짭네.
음,
조금 짜요, 이게.
빵 좀 짜다.
치즈가 많이 들어.
음, 음.
치즈 때문에.
이거 향 되게 강하다.
물.
응.
뭐 안 좋아?
난 좀 향이 좀 가시는
김치찌개?
음.
찌개가.
음.
원체 아주 좋다는데.
응, 진짜 딱 갑자기 저거 먹는 순간 집에서 밥 먹는 느낌 들었어.
<laughs> 음. 좀 예쁘게 나.
이게 너무 근데 이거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쁘다.
원래 이제 샤슬릭 좀 크게 먹는 데는 그래서
응.
이게 무슨 양념이고?
엄청 소스 뭔지 괜찮아
음, 그건 뭐, 소스.
양념을 한번 보자.
이거 송아지
어, 응.
응.
이거 뽑아줘.
자.
구세주 성당에 왔는데 들어가려고 하니까 복장 제한이 있더라고요. 제가 긴 바지를 안 들고 왔는데 네, 짧은 반바지는 입장이 불가하다고 해서 지금 저는 나와 있고 나머지 가- 가족들은 다 들어가고 있죠. 저는 매형이랑 같이 밖에 좀 돌아다니다가 부모님이랑 다 나오면은 또 다시 보기로 했어요. 여러분들도 여기 가실 때 참고하시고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가 그 아까 구세주 성당이 있는 다리 쪽인데 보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면은 아까 우리가 왔던 붉은 광장이랑 성당 이름 까먹었다. 아무튼 그게 있고 이렇게 다리 이렇게 건너면은 오른쪽에 페트르 대제 동상이 있어요. 페트르 대제가 그 수도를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옮기면서 이제 유럽 문물을 받아들이고 나라를 많이 부흥시킨 그런 대제라 하더라고요. 그 오른쪽에는 그냥 흰색 건물은 미술관, 유명한 미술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게 하나의 관광 코스라고 해요. 저거 안 찍으면 어떻게 돼? 아까 거기서?
뭐 올라가는 거지?
야, 여기서 여기서 찍는 게 여기서 찍, 찍어야 되는데 아까 거기서 안 찍으면 안 되는 거야?
어. 어? 어, 갔다.
또 찍어야 돼?
뭐라? 어. 늦, 늦게 와가지고 문이 닫혀버린 거야.
바뀌었다고?
아, 아 여기서 층수를 누르고.